지수함수라는 것은요, 자, 지수에 미지수를 포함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니까 어떤 미수가 있고, 자, 지수 자리에 x에 관한 식이 있다. 이렇게 되면 지수함수가 되는 거예요. 마치 무리식, 무엇을 무리식이라 하죠? 루트 안에 x에 관한 식이 있는 것을 무리식이라 그러죠. 무엇을 분수식이라 그러죠? 자, 분모에 미지수가 있는 식을 분수식이라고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자, 그러면 밑수는 그럼 어떤 작용을 할까요? 밑수는 자, 지수함수가 되기 위해서 1은 아니어야 됩니다. 만일 1이었다라고 한다면 x에 뭘 넣든지 간에 상수함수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1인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지 않겠고 a가 밑수가 음수였다면 숫자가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함수 형태를 갖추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밑수는 양수인 경우에 대해서만 우리는 고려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지수함수라는 것은 지수 자리에 미지수가 있는 것, 이것을 지수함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적힌 것을 a를 밑수로 하는 지수함수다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밑수가 정해져 있을 때, 자, x에 어떤 수를 넣어도 함수 값을 다 가집니다. 그래서 정의역은 실수 전체를 정의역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예를 하나 보자면 여기 하나 예를 볼게요. 자, y는 2의 x 거듭제곱이라는 말의 뜻을 봅시다. 자, 1을 넣었더니 2가 되더래요. 그죠? 자, 2를 넣었더니 4가 되더래요. 여기다가 1을 넣고 2를 넣어 본 겁니다. 자, 음수인 마이너스를 넣어보세요. 얼마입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2를 넣어보세요. 4분의 1, 마이너스 3을 넣으니까 8분의 1. 그렇죠? 항상 양수값으로서 그래프가 있는데 그것을 쭉 이어줘 보면은요, 쭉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됩니다. 얼마나 가파르냐면 x자리에 2가 아니라 한 10 정도만 넣어봐도요, 1024가 되고요. 한 30 정도만 넣어줘도 아마 요 높이가 아마 인공위성까지 올라갈걸요. 엄청나게 높습니다. 한 뭐 100 정도 넣어주면, 한 1000 정도 넣어주면 아마 저기 뭐 안드로메다 은하까지 가 있을 수도 있을걸요. 나중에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급격하게 증가하는, 그야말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라는 말이 바로 이러한 지수함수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럴 때 조금 전에 우리 본 것처럼 치역, 함수값은요, 항상 양수값으로 나와집니다. 요 x축을 기준으로 위쪽의 함수값을 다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양의 실수를 치역으로 가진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네요. 자, 하나 비슷한 거 2의 x승과요. 자, 2분의 1의 x 거듭제곱을 비교 한번 해봅시다. 여기다가 1을 넣으면 얼마예요? 2분의 1. 2를 넣으면 4분의 1, 3을 넣으면 8분의 1. 오, 그래프가요, 거꾸로 되어 있는 그래프네. 이것처럼. 그죠? 자, 그래서 이 그래프는 밑수가 지금 특징적으로 요것과 다르게 요거는 밑수가 1보다 크다인데 X가 1보다 크다이면 자, x에 뭘 넣으면 넣을수록 숫자가 점점점 커지는 그래프가 되어져요. 증가함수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x값이 큰 수일 때 함수값도 커지는 증가함수가 되겠지만 밑수가 1보다 작으면 감소해지는, 그리고 이 둘 다 특징이요. 함수값은 항상 양의 실수를 가지는 지수함수다. 이렇게 봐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a가 0과 1 사이에 있는 값이면 음수는 안 되겠고요. 0과 1 사이에 있는 값이면 감소하는 그래프, 이와 같은 그래프가 되어진다라고 알면 좋겠습니다. 이 그래프에 대해서는 그 다음 페이지 좀 더 다루기로 하고 요 위에 있는 지수의 미지수가 있는 이 지수 함수에 대해서 먼저 우리는 예를 통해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fx가 주어졌다라고 gx가 주어졌다라 할 때 요거요. 합성함수 구조 우리 계산할 수 있죠? 자, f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얼마입니까? 그쵸? 3 곱하기 2분의 1, 2분의 3 이렇게 되어지는 거 알겠죠? 자, 그러면 g에다가 f에 마이너스 1, 뭐 지수함수로 해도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요 값 대신에 뭘 넣어줘요? 2분의 3 올려. 매우 천천히, 처음이니까 매우 천천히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되었고, 자, 2에다가 곱하기 3에 얼마요? 2분의 3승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2 곱하기 얼마가 되어집니까? 아, 3, 이거 인식이 됩니까? 자, 볼게요. 자, 요 값 어떻게 계산하는지 기억이 혹시 나는지 모르겠네요. 자, 3, 1 곱하기 3의 2분의 1 하면 되는 계산식이었었죠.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얼마가 되어집니까? 는요, 3 루트 3 이렇게 되어지는데요. 이해됩니까? 여기다 적용해 볼래요. 자, 그러면 2 곱하기 얼마요? 3 루트 3 2 되어지니까 얼마라고요? 6 루트 3 이런 식으로 정답을 적어줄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자, 이러한 지수함수 형태, 이거 평행이동은 그 다음 페이지 다루기로 하는데 일단 값으로서의 이야기를 먼저 따져볼 겁니다. 자, 우리가 지수함수 조금 전에 본 그래프 형태처럼요, 1대1 대응이다. 혹시 기억이 안 나면 다른 무비 클립 한번 보세요. 자, 1대1 대응 구조, 그쵸? 꾸준히 증가하는 증가함수, 꾸준히 감소하는 감소함수, 이런 것을 우리는 단조 증가, 단조 감소 이런 용어를 쓰죠. 자, 그래서 이러한 그래프들은요, 다 역함수가 존재하는 그래프입니다. 우리 역함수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역함수를 구하지 말고 값만 계산하는 것으로 접근을 한번 해봐 볼게요. 그쵸? F3이라는 것은 제일 쉽네요. 그대로 넣으면 되니까. 얼마죠? 2에 3-2니까 1승 플러스 2가 되어서, 그쵸? 이건 산지 알겠네요. 자, G3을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자, G3이 얼마인지 모르는데 그걸 그냥 A라고 한번 두어보죠. 그 말은, 자, 이 말은 F에다가 A를 넣으면 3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역함수에 3을 넣어서 A가 나왔다라는 이야기는 원래 함수에 A를 넣으면 3이 나와지겠다라는 뜻이니까, 자, 요것을요, 어디, 요 식에다가 넣어서 계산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 자, 그러면 2에요. A-2 더하기 2는요, 얼마라고요? 3이니까.
자, 그러면 자, 2의 a-2, 그쵸? 매우 천천히 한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가 얼마가 되어야 되지요? 그쵸? A 값은 2가 되어야 1이 되는지 알겠죠? 자, 그래 됐고, 자, 끝이 아니고요. 자, 그 값을 가지고 자, 계산을 해 보니까, 자, 끝이 난 거 맞네요. fx3에다가 g3을 계산하려고 하는 것이었으니까, 자, 그럼 얼마죠? 자, 4라는 값 계산해 놨었죠. 그리고 요것도 2라는 것을 계산해 놨었죠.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얼마입니까? 그쵸? 2가 정답이었겠네요. 지수식. 자, 계산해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자, 그리고 그래프가 약간 생소할 수 있는데, 자, 이 두 그래프의 특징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이게 아직 익숙하지 않거든요. 계산이야 학생들이 익숙한데 그래프가 익숙하지 않습니다. X 밑에 있는 이 밑수가 1보다 크다 일 때는요, 꾸준히 증가하는 그래프인데, 자, 이 둘 다의 공통점은요, 요 0,1을 지난다라는 사실 주목해 주세요. 굉장히 중요하죠. 지수함수에서. 요 부분인데, 그게 0,1을 항상 지나고 있다 라는 것을요. 0을 넣어주면, 그쵸? X자리에 0을 넣어주면 여기 1 된다라는 사실, 여기도 0을 넣어주면 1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둘 다 0,1을 지나고, 밑수가 1보다 작다이면 그래프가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어지고, 자, 요 X축을 그때 뭐라고 그러냐면요, 이 X축, 이쪽에도 마찬가지인데 점점 점점 근접되어 가는 선이다. 그래서 뭐라 그러죠? 자, 알겠죠? 점근선이다. 점근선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어디서 들어봤었죠 이거요? 유리함수할 때 점근선을 들어봤었네요. 여기도 점점점 근접해가는 선이 되어서 X축이요, 점근선이 되어진다. 이렇게 알면 좋겠습니다.